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2월 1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한번 이렇게 춤을 춰보십시오. 그냥 아침에 피곤한데도 이렇게 춤을 요것만 해도 힘이 납니다. 행복해집니다. 미소가 띄어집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앞에서 이렇게 막 춤추는 모습 가끔 보실 때도 있는데 그게 다 건강한 비결입니다. 춤으로 나를 표현한다고도 얘기하죠. 그래서 고전이 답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여러분 어제에 이어서 어제는 장 사람이다. 사람을 볼 수 있는 눈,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마땅히 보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이는 허풍보다는 비밀이 좋다라고 어제 얘기했죠. 허풍보다는 비밀로 얘기하고, 그 다음에 내가 성장해 나가면 내 주변에도 계속 성장하는 사람들이 같이 모이게 됩니다. 다섯 번째, 법은 나 자신에게 하는 약속이다. 손자병법에서 법은, 오늘은 다섯째입니다. 법은 나 자신에게 하는 약속이다. 손자병법에서 법은 엄격해야 한다고 말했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엄격해야 합니다. 여러분, 남은 봐줄 수 있습니다. 근데 나 자신은 가장 엄격해야 됩니다. 봐주면 안 됩니다. 나를 다스리는 게 나가 무서워야 합니다. 고명환 작가님께서 공교롭게도 이 글을 쓰고 있는 2024년 1월 16일이 내가 아침 긍정확언을 외친 지 777일째 되는 날이다. 돌이켜보면 나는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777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긍정확언을 외쳤다. 내가 스스로 엄격하게 나와 약속한 법을 지켜나가자 엄청난 일들이 생겨났다. 300일 정도 지나자 뭘 해도 성공한다는 확고한 믿음이 생겼고 400일 정도 지나면서 드디어 나만의 스타일이 만들어졌다. 자기만의 스타일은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고 찾아지는 게 아니다. 300일을 넘게 꾸준히 나와 약속을 지켜나가면 저절로 스타일이 만들어진다. 화가 피카소는 91년 생애 중에서 80년을 미술 창작에 몸을 바쳤고 소묘, 회화, 도자기, 조각 등 총 5만 점이 넘는 작품을 만들었다. 피카소도 초창기에는 남들과 비슷한 스타일의 그림을 그렸다. 하지만 수만 장의 그림을 그리고 나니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스타일이 생겼고 그때 바로 입체주의에 탄생했다. 여러분 꾸준히 지금 한번 동영상 촬영 한 이렇게 5분 정도만 해보십시오. 저도 제만의 스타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00일, 지금 365일 정도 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저는 몇 일째를 안 하고 그냥 날짜만 적어서 안 나오는데 제가 작년 12월 중순 이때쯤에 시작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무엇인가 시작하기로 법을 세우면 꾸준히 지켜나가라. 처음엔 반대에 부딪히고 조롱도 받을 것이다. 나 역시 긍정확언 영상을 만들고 100일 전후에는 만나는 사람들이 야, 닭살돋게 왜 매일 아침 그런 이상한 영상을 올리냐 라고 비웃듯 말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 이 책이 출간되는 2024년 8월 26일 긍정확언 1000일째 되는 날에는 모두가 나를 인정해 줄 것이다. 이 스타일로 1만일까지 가기로 결심했다. 앞으로 25년 하고도 100일을 더 외칠 수 있다. 힘이 빠지고 우울할 때도 천, 도, 천, 지, 장, 법. 법은 나 자신에게 아주 엄격해지라고 했죠. 잣대로 자신을 점검하라. 그리고 이 5가지 방법으로 전략을 세우라. 이 방법을 깨닫는 사람은 항상 이겨놓고 싸울 수 있고 지시받으려고 기다리는 줄에서 벗어나 지시하며 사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다. 사람을 이기는 게 아니라 세상을 이기는 것이다. 여러분, 나 자신과 싸움에서 이겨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교훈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선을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또한 제가 길러낸 그 사람들이 행복하게 수전도 고쳐주고 도어락도 고쳐주고 여러 가지 업무를 하면서 그들의 불편함을 윤택하게 해주었을 때 그들도 행복해졌고 저도 행복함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로 시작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면 오늘도 안녕히 계세요.